맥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우선 Xcode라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다운로드 받아서 시스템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 앱스토어라는 아이콘이 밑에 있죠. 그래서 앱스토어를 선택을 하시면 저희가 앱스토어로 들어갑니다. 앱스토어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그 계정이 필요합니다. 로그인을 하려면 저희가 이제 계정이 있어야 되니까 아마 계정이 있으실 거라고 예상은 되고요. 그래서 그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시스템이 로그인이 되고, 그 저희가 받을 Xcode는 무료 버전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쉽게 받을 수 있고요. 지금 여기 top free section에 보면 Xcode라고 developer tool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녀석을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이제 설치가 되어 있어서 installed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 안 돼 있으면 선택을 하시면 바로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 그 인터넷 connection은 조금 빠른 이런 환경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빨리 도움이 되겠죠. 이게 용량이 좀 커서요. 다운로드가 다 완료되면 자동으로 설치가 되는데, 그 설치도 간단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의 응용 프로그램 폴더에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보시면 Xcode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저희가 프로그래밍을 시작할 준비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그 Xcode를 실행을 하면 우선 일단은 그 환경이, 개발 환경이 완벽하게 세팅이 되는 게 우선이니까 우선 같이 한번 따라 해 보시죠. 자, 이제 다운로드가 돼서 실행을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welcome 화면이 나오고요. 우선 버전을 먼저 확인을 하면 4.6.1인데 아마 최신 버전이면 다 비슷하실 겁니다. 같은 버전을 쓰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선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때는 Create New Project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선택을 하시면 새로운 프로젝트의 template를 만들 수 있는 폼이 보여집니다. Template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하나의 어떤 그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의 하나의 틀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작업들, 뭐 framework라는 거를 그 연결하는 등등의 일련의 작업들을 알아서 해주는 아주 고마운 그런 녀석이죠. 그래서 template를 잘 선택을 하면 그 우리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에 근사한 일단은 그런 형태로 먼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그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를 공부하는 측면에서 가장 간단한 복잡하지 않은 형태, 그 다음에 심플한 형태로 먼저 시작을 하죠. 자, 그래서 그 OXX라는 요 폴더 밑에 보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파트가 있고요. 저 어플리케이션에 command line이라는 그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맥에서 돌아가는 command line 어플리케이션을 일단은 작성을 하면서 프로그래밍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ommand line tool을 선택을 하시고 next. 자, 저희가 처음에 이제 해야 할 것은 이제 어떤 프로그램, 우리가 만드는 모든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이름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product name에는 그 이름을 넣어주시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HelloWorld라고 product name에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organization name인데, 그러니까 뭐 회사 이름 같은 걸 넣어주시면 되죠. 학생분들이면 학교를 넣거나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뭐 어떤 이름을 넣어도 좋습니다. 자기의 닉네임을 넣어도 좋고요. 이제 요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중요한 내용이죠. 이제 company identifier라서 지금 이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때 그 어떤 개념적으로는 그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은 전 세계에서 단 유일한 이런 프로그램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드는 프로그램이 전 세계에서 유일한 이름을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어떤 namespace라는 개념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보통은 어떤 회사 이름을 도메인이라고 하죠. 우리 회사, 우리가 이제 그 웹 그 브라우저를 쳐서 www. 뭐 마이크로소프트 또는 apple.com, google.com 뭐 이런 식으로 치는 이름이, 자, 그래서 보통은 여기다가는 이제 그 domain name을 거꾸로 이렇게 쓰는 방식을 저희가 많이 이제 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도 이제 제가 만든 회사의 덱서스라는 회사인데 com 덱서스 이렇게 이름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 domain name이라는 건 전 세계에서 유일한 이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겹쳐질, 충돌할 이유가 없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은 임의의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domain name을 거꾸로 쓰는 게 부딪힐 확률이, 그러니까 충돌을 할 확률이 없으니까 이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을 넣어 주시고요. 그 타입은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우선 저희는 파운데이션이라는 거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이 뭔지를 설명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파트가 될 거니까 일단은 생략을 하시고요. 요 일단 기본적인 형태로 프로그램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밑에 있는 체크박스도 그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게 automatic, 이제 자동으로 reference counting이라는 그 개념인데 이것도 조금 복잡한 개념이기 때문에 또 점점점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하면서 같이 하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프로그램 Xcode를 다운로드 받고 새로운 Hello World라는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시스템에 잘 설치가 됐는지 잘 동작하는지를 확인하는 그러한 작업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작성을 하고 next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next를 눌러주시면 이제 어딘가에 설치를 즉 저장을 해야겠죠, 프로젝트를. 그래서 모든 프로젝트는 어딘가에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돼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작업하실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데스크탑 정도를 선택을 하셔도 좋고요. 어디라도 선택을 하셔도 사실은 좋은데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관리만 하시면 됩니다. 일단 데스크탑을 선택을 하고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서 새로운 폴더는 무한도전이라는 의미로 Infinite Challenge 이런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폴더를 만들고 여기 폴더에 지금 만든 Hello World라는 프로젝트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reate 하면 저장이 되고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Xcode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최초로 Hello World라는 command line application을 만들었습니다. Command line application은 맥 컴퓨터에서 동작하는 실질적인 프로그램이죠. 물론 가장 간단한 형태의 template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크게 환상적인 그러한 작업을 하진 않지만 우선 전체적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데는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만든 Hello World라는 프로젝트고요. 자, 이게 형태상 나머지 부분들은 다 프로그램에 필요한 부분들이지만 일단은 생략을 하고, 일단 우리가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만들 때는 컴퓨터라는 정말 말 잘 듣는 동생한테 어떤 친절한, 아주 친절한, 굉장히 정확하면서도 친절한 명령을 내려줘야지 이제 우리 컴퓨터 동생이 열심히 수행을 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어떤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또 다 이제 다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텐데, 우선 지금 여기서 눈여겨볼 부분은 이 부분이죠. 지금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컴퓨터 동생한테 아, 이렇게 해라 라는 어떤 심부름, 명령을 내리는 부분입니다. 이 나머지 부분들은 그러한 명령들을 내릴 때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데 요 부분, 지금 요 부분들은 우선 아, 이렇게 일단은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template를 만들면 자동으로 생성이 되니까 우선은 그렇게 된다. 먼저 간단하게 이해를 하고요. 지금 이제 제일 먼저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램이 하는 동작을 먼저 보면, 지금 여기에처럼 어떤 nslog라는 그러한 명령 또는 심부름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는 얘를 알아듣죠. 우리가 nslog라는 이름의 명령을 내리면 그 친구는, 컴퓨터 동생은 알아들어서 우리가 시키는 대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먼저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왼쪽에 위에 보면은 run이라고 써져 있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run 버튼을 실행을 하면 프로그램이 이렇게 compiling이라는 동작을 하죠. 그래서 어떻게 써져 있는지를 읽고서 그 컴퓨터 동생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바꿔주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과 linking이라는 작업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제 실행이 되고, 지금 Hello World가 실행한 결과는 요 밑에 화면 밑에 보면 출력이 돼서 보이게 됩니다. 지금 Hello World라는 요 텍스트가 써져 있죠. 출력이 됐습니다. 지금 이 컴퓨터 동생한테 지시한 명령 심부름은 이런 뜻이죠. Nslog라는 그 명령어의 뜻은 그 nslog 안에 써져 있는 어떤 글씨를 이 창에, 이 debug 창에 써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프로그래밍을 할 때 제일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은 그 컴퓨터를 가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말을 사람하고 대화를 할 때처럼 말을 하고 듣고 하는 것처럼 어떤 글씨를 쓴다라는 것 자체를 그 동생이 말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좀 재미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Hello World라고 말해 이렇게 이제 그 명령을 한 거고요. 심부름을 시킨 겁니다. 너 Hello World라고 말해봐 뭐 이런 뉘앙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nslog를 쓰고 그 뒤에 어떤 글씨를 써주면 그대로 말을 합니다. 지금 보면 또 형태상 요 인용부호 그 안에 있는 글씨를 그대로 말을 하게 됩니다. 예, 글씨를 쓴다고 보죠. 그래서 지워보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으니까 무한도전 프로그래밍에 도전하다 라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타이핑을 하면, 자, 이 의미는 컴퓨터 동생아, 무한도전 프로그래밍에 도전하다라고 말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말하기 위해서는 nslog라는 이렇게 말해야 되고 그 명령을 할 때의 형식, 그 모양은 이런 모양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함수라고 얘기를 해서 함수는 그 안에 어떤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넣어주고 그 원하는 명령어를 주는 이런 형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at 기호가 있는데 그 at 기호는 어떤 이러한 문자들을 표현을 할 때 항상 앞에 붙인다. 일단은 이렇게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처음 만든 우리가 프로젝트 무한도전 프로그램에 도전하다 라고 말해 라고 이제 컴퓨터 동생한테 새로운 명령어를 하게 되면 이 동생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하면 우리가 예상대로 동작하는지를 확인을 하죠. 실행을 하면 무한도전 프로그래밍에 도전하다. 지금 잠깐만요. 여기 잘렸죠? 무한도전하다. 자, 이렇게 자, 이런 형태가 유지가 돼야 되죠. 그래서 뭔가 잘못해서 지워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시 원래 상태로 만들고요. 실행. 자, 실행을 하면 자, 우리가 원했던 그러한 형태가 되죠. 그래서 무한도전 프로그래밍에 도전하다. 자, 이러한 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런 출력을 얻는 거를 우리가 가상적으로 컴퓨터 동생이 우리한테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재미있고요. 우리가 시키는 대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말 따라하기 잘하는, 말 잘 듣는 컴퓨터 동생한테 처음 명령을 내려봤습니다. 자, 이게 이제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래밍이고, 이렇게 동작을 하면 시스템에 잘 설치까지 된 겁니다. 그럼 정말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 공부를 시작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된 겁니다. 감사합니다.